자, 요 배치 보시겠습니다. 자, 공이 어렵죠? 여러분들 딱 보기에는 저렇게 코너 찍어서 여기 딱 코너 타면은 이렇게 해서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 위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회전 코너는 여기에요. 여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역회전이 들어가야 돼요. 역회전은 어느 정도 줘야 여기까지 올까요? 잡기 어렵죠. 아니면은 이렇게 앞돌리기 형태로 이렇게 해서 쳐도 되겠지만 노란 공이 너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빨간 공 따닥 하고 맞지 않으면 없는 공이에요. 그 확률 하나를 보고 치는 것보다는 우리가 확률을 좀 높여, 높여볼게요. 더블 쿠션 칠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쳐도 되겠지만 너무 확률이 없죠, 이것도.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작게 움직이면 확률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치는데 그냥 치지 말고 하단을 많이 줍니다. 많이 줘서 이렇게 휘어놓을 거예요. 뭐 많이 가면 절로도 갈 수 있고 아니면 직접 절로 맞을 수도 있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뒤에 살짝 들어주시고요. 쿡 하고 찔러줍니다. 자, 한 번 더 갔네요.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뒤에 살짝 들어주시고요. 쿡 하고 찔러줍니다. 자, 한 번 더 갔네요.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제가 너무 푹 찍었나 봐요. 조금 덜 찍으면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휘었죠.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어렵죠? 앞돌리기 대회전도 있을 것 같지만 키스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공이 한 요 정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너무 허공에 떠 있죠. 뒤로 돌아도 없는 각이에요. 애매하죠? 어, 빈 쿠션 친다면 이렇게 플러스 투로 정확하게 얇게 맞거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일단 둘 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휘어서 쓰리 뱅크 한번 직접 시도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갔네요. 잘 들어갔네요. 예. 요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 칠 거 없을 때 한번 내가 하단 최대한 주면은 어느 정도 휘는지, 어딜 쳐야지 코너 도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연습해 보시면 요런 공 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요거 딱 보면 뭐 쳐볼 만한 공이 몇 개 보이죠? 요렇게 짧게 걸어칠 수도 있겠고, 요거를 비껴쳐서 이쪽에 박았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복합 횡단식으로 칠 수도 있을 건데, 이 공이 이제 복합 횡단식으로 치다 보면은 사실 여기서 키스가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자, 저는 그래서 조금 다른 해법, 뭐 물론 제가 이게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해법도 있구나. 내 공이 이렇게 멀면은 복합 횡단 치는 게 훨씬 좋죠. 근데 가깝잖아요. 이렇게 가까우니까 내가 두께 쓰기도 용이하니까 아예 키스를 내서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잘 들어갔죠? 두께는 오분의 삼 이상 썼어요. 한 육십오 퍼센트? 자, 잘 들어갔죠? 두께는 오분의 삼 이상 썼어요. 한 육십오 퍼센트? 그 정도 가까이 썼고요. 당점은 네 시에서 네 시 반 사이 이 정도 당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냥 시원하게 치면은 알아서 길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해결됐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제일 적구가 너무 붙어 있다 그러면은 키스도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배치 보시겠습니다. 이거 뭐, 이거는 해법이 그냥 거의 정해져 있죠. 노란 공 키스 이용해서 이렇게 뒤돌리기 형태로 칠 겁니다. 그런데 당점을 유의하셔야죠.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굉장히 길어요. 상단을 주게 되면은 각을 잘 잡았는데 상단심 때문에 이렇게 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휘지 않는 당점만 주시면 됩니다. 저는 뭐 아홉 시보다 조금 낮춰서 주겠습니다. 그리고 회전도 많이 안 줄 거예요. 이렇게 낮춘 상태에서 조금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뭐 한 투팁 정도로 중, 중, 중단 투팁 정도, 중단보다 조금 낮춰서 그 정도 주고 두께를 삼, 오분의 삼 정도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간결하게 톡. 자, 편하게 들어왔습니다. 간결하게 톡. 자, 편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키스 같은 경우는요, 이 각도 조금씩 변화주면서 몇 번만 쳐보시면 여러분 감 잡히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어렵죠? 여러분들. 빨간 공 얇게 쳐서 앞돌리기 대회전 택도 없습니다. 솔직히 가능은 한데 어렵습니다. 아니면은 빨간 공 쳐서 여기 박았다가 이렇게 되돌아오기 치려고 해도 노란 공이 확률이 너무 적어요. 붙어 있어가지고. 그거 아니면 뭐 대회전으로 이렇게 해서 얇게 맞아라 이렇게 하고 칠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너무 운에 기대는 행동이죠. 요럴 때는 딱 가서 보시고 노란 공이 붙어 있잖아요. 양쪽 다 프로즌 돼 있습니다. 요럴 때는 키스를 이용해서, 키스샷 이용해서 이렇게 되돌아오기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거 일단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멀기 때문에 회전 주고 두께 맞추는 연습이 조금 돼 있으셔야 치기 좀 수월하실 거예요. 처음에 좀 가깝게 놓고 연습하셔도 되고 반대 방향으로 놓고 가깝게 연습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 공은 회전은 그냥 셋이 주시면 돼요. 셋이. 거리가 멀기 때문에 굳이 상단 주셔서 막 휘어서 바운딩 쳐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툭 하고 던지면 자연 회전이 발생을 하죠. 앞으로 가는. 그냥 치면 바운딩 먹으니까요. 굳이 막 위에다 주고 쳐야지 이럴 필요가 없어요. 셋이 주고 두께만 신경 써서 툭 하고 굴립니다. 자, 잘 들어갔네요. 자, 잘 들어갔네요. 요게 조금 재수가 없어서 맞고 휘다가 여기 한 번 더 안 맞고 바로 돌아와 버리면 좀 길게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데 지금 이런 배치에서는 이거보다 조금 좋은 해법은 없다고 보여지니까요. 연습을 해보세요. 비슷한 배치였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생길 겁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공이 뭐 마땅히 칠만한 게 없죠. 여러분들 흔히 이런 공 오면은 이렇게 two bank 이용해서 많이 치시는데, 사실 이 two bank가 지금 위치 보면은 내 공이 조금 더 벌어져 있어서 무회전 잡기가 편하거나 아니면 내 공이 조금 더 일자로 있어서 회전으로 가서 편하거나 그래야 나오는 각이에요. 지금은 요거 무회전으로 잡기도 그렇고 살짝 애매합니다. 지금 애매해서 요로 빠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 배치예요. 요거는 그래서 반대로 가까운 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쳐서 one bank, 그 다음에 공 뒤쪽을 맞춥니다. 한 뭐 삼분의 일 그 정도 맞아야 되겠죠. 삼분의 일이나 뭐 이렇게 맞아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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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니까 회전은 오른쪽 주면 됩니다.
오른쪽 주는데 여러분들 이런 공 치실 때 주의할 점이 되게 막 부드러운 테이블이잖아요. 미끄럽고 약간 살짝 길고 슬립기가 있는 테이블에서는 이런 공 치실 때 살짝 세 시보다 당점을 낮춰주셔야 돼요. 조금 낮춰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이 반발 때문에 바로 쿠션 맞고 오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높아도 끌려버려서 이쪽으로 진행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서서 갑니다. 자, 저는 여기는 뭐 지금 평범, 평범하게 맞춰놨으니까요. 그냥 세 시 주고 쳐볼게요. 공 크기 생각하시고요. 자, 잘 들어갔네요. 자, 잘 들어갔네요. 네. 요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해법은요, two bank를 노리시다가 공을 못 맞히는 경우는 이게 상대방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지만, 이 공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공이 빨간 공이다, 지금 배치처럼, 그러면은 공격하고 실패를 하더라도 훌륭한 수비가 되기 때문에 연습을 몇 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자, 조금 애매하죠? 비껴치기를 최대한 잘 쳐도 조금 모자랄 것 같습니다. 지금 키스도 우려되고요. 칠 방법이 거의 없어 보이는데 요거를 한번 two bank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맞고 맞고 걸려서 일로 갈 수 있게끔 잘 쳤을 때는 가다가 안 맞아도 이렇게 맞고 들어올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 끌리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각이 큰데 끌리려면 이쪽에서는 상단이 돼야 돼요. 그래야 저쪽에서 하단 효과가 나니까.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여기서 회전 받으니까 여기 쳐서 여기 쳐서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먼 거리기 때문에 저는 조금 강하게 칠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무회전 잡듯이 잡아주셔야 됩니다. 조금 깊숙이 잡아주시고요. 평소에 부드럽게 회전 먹였을 때보다 깊숙이 잡아주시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회전 열 시 반 상단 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됐습니다. 간단하게 끌렸죠. 당점 열한 시도 상관없습니다. 열 시 반, 열한 시 요 정도 주시고, 조금 강하게 치니까 평소보다 각을 조금 더 안쪽으로 잡는다. 요것만 유의하시고 연습해 보시면 재미있는 공 하나 또 해결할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비껴서 대회전 치려니까 키스가 너무 위험해 보이고요. 삼 단 치기에는 거리는 먼데 중하단에 팁 주고 면을 너무 잘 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빈 쿠션도 이렇게 돌리려니까 너무 좁고요. 애매합니다. 물론 회전 잡아서 어떻게 two bank나 뭐 이렇게 시도할 수는 있겠는데 어, 좀 애매합니다. 이렇게 좀 애매하게 조금 이렇게 놓을게요. 자, 요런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내가 밀어치는 샷만 자신 있으면은 떨어져 있다고 겁먹지 마시고 시원하게 밀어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정면에서 살짝만 왼쪽 조준한다 생각하시고, 자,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여러 쿠션 맞춰서 돌리는 것보다 굉장히 짧은 거리로 성공을 했습니다. 강하게 잡아준다는 생각으로 땅 하고 넣어주면은 공은 자연스럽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배치 보시겠습니다. 이 공 보자마자 여러분들 이게 생각나시죠? 쳐서 bounding. 근데 지금 내 공 위치 각도가 애매합니다. 요렇게 있으면은 하나, 둘, 쓰리 쿠션으로 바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 둘, 포 쿠션 맞출 수 있죠. 근데 지금 이 각도에서는 치면은 거의 일로 빠질 겁니다. 아마. 이 사이로. 쓰리 쿠션 치기도 힘든 각이에요. 내가 그만큼의 커브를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각도가 이렇게 비껴 있어 가지고. 요럴 때는 오히려 반대로 치겠습니다. 요로. 원, 투, 쓰리. 자, 회전은 뭐 열한 시 정도, 열 시 뭐 오십 분, 열한 시 이쪽, 이쪽으로 상단 주시고요. 두께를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맞추겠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자, 요런 식으로 해결이 됐네요. 자, 요런 식으로 해결이 됐네요. 스트로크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한 번씩 따라해 보십시오. 오히려 이쪽보다는 확률이 훨씬 좋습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어렵죠? 제 공이 흰 공입니다. 나갈 데가 없어요. 빨간 공 노리자니 너무 붙어 있고요. 요럴 때 한번 요런 해법도 있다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역회전 줬죠? 역회전 열 시 반 정도 주고 이 공은 굉장히 얇게 쳤습니다. 얇게 치면서 요 정도 맞으면은 여기서 역회전이죠. 이렇게 왔다가 이쪽으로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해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따라해 보시면은 요걸 응용해서 다른 난구도 풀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